그림과 같이 함수 y는 이의 x, 지수함수네요. 어, 그 그래프 위에 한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어, 지수함수 어, y는 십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그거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 점 A의 x좌표, 요거의 x좌표를 음, A라고 할 때, 음, A라고 할 때, 어, 그때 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일부터 백 사이를 만족시키는 이 이상의 자연수 A의 개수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자, 풀 때 잘못된 풀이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이 직선의 그 이 직선은 지금 y는 k라고 좀 한다면 여기 x좌표가 a가 되었고, 자, 이거의 x좌표를 b라 좀 하자. 음, b라 좀 하면 어, 요 지수함수 x좌표를 넣으면 이의 a승이 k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지수함수에다가 x좌표에다가 b를 넣으면 음, 이 지수함수, 이 지수함수. 어, 그러면 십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b 그거 한 개, 음, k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거는 a 빼기 b의 길이가 백과 일 사이가 되도록 식을 좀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이 a는 어, 양변에 밑을 이로 하는 로그를 취하면 a는 로그 이의 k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어, 얘를 좀 하기 전에, 로그를 취하기 전에 십오를 넘기면 이의 마이너스 b는 십오분의 k가 되겠죠. 그래서 어, 밑을 이로, 이를, 이를 갖는 그 로그를 취한다면 마이너스 b는 로그 이의 십오분의 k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a 마이너스 b가 되잖아. 그쵸? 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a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자, 이 값은 요거랑 이거를 더하면 되겠지. 응? a랑 마이너스 b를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게 로그 이의 k 어, 더하기 로그 이의 십오분의 k가 되겠어. 자, 이거를 하나로 묶으면 로그 밑이 이고요. 얘랑 얘를 곱하는 거니까 자, 십오분의 k제곱입니다. 자, 그것이 어디와 어디 사이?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백과 일 사이가 되도록, 어, 일 사이가 되도록 A를 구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 A의 개수였어. 근데 요거를 하면 뭐 K에 대한 그 개수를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고, 어, 그거를 또 안다고 해서 B도 모르고, 그쵸? 어. 자, 이렇게 뭐 답이 안 나옵니다. 답이. 어, 이렇게 풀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 한번 예로 보였고요. 그럼 이제 자, 이 풀이로 간다면 어떻게 푸냐면 지금 자, 이 지수함수랑 이 지수함수랑 이 교점은 결정된 점이지, 그치? 어, 이거 구할 수가 있어. 음.
어, 이 점을 우리가 알파라고 한다면, 어, 이 점을 알파라고 한다면 무엇과 무엇이 만난 겁니까? 자, y는 이엑스랑 그 다음에 자, y는 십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랑 서로 만난 좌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구해보면 음, 연립하면 되겠죠. 이의 x승 요것이 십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자, 이거를 풀면 되는데 얘가 어, 이게 십오 곱하기 이의 x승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것과 이의 x승이 같다고 좀 풀면 넘기면 제곱이 되면서 자, 십오라는 거는 이의 x승의 제곱, 음, 이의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러면 음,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밑을 이를 갖는 로그를 취한다면 로그 이의 십오가 이엑스가 되겠죠. 어, 그래서 x는 이분의 일에 음, 로그 이의 십오 이렇게 된다. 여기 좌표가 그렇다는 거야. 그죠? 어, 이게 뭐 다른 말로 하면 어, 이게 이분의 일이 올라간다면 로그 이의 루트 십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요것이 좌표가 로그 이의 루트 십오가 되겠어요. 그러면 자, 그러면 지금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일부터 백 사이라 그랬는데 지금, 어, 지수함수 이의 x랑 어, 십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사실은 어떻게, 원래 이의 마이너스 x승 이거의 그래프는 서로 어떻게, 어, 대칭인 그래프잖아. 근데 여기 십오를 곱한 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얘는 평행이동하고 같아. 그쵸? 어, 평행이동 시킨 거야. 평행이동 시켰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여기 가운데가 대칭입니다. 대칭. 자, 대칭이기 때문에 이 가운데서부터 여기 선분 길이가 어떻게, 어, 요거의 반절이 되는 거다. 반절. 어, 그래서 여기 x좌표가 a고 a 빼기 알파가, 어, 선분 에이비의 반절이 됩니다. 그래서 a 빼기 알파, 어, 알파 요 길이, 요거는 정해진, 어, 좌표, 좌표. 자, 이거 좌표는 결정된 건데 이것이, 어, 에이비의 반절이기 때문에 얘가 오십부터, 오십부터 이분의 일 사이가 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였습니까? 이 A의 좌표의 개수를 구하면 돼. 자연수 좌표. 어. 그러면 이 A라는 거를 정리하면 여기가 오십 플러스 알파부터, 어, 이게 이분의 일은 영 점 오라고 좀 씁시다. 영 점 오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어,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지금 평행 이동했는데, 어, 거리는 영 점 오부터 오십이니까 딱 사십구 점 오가 되겠죠. 음, 거리가 사십구 점 오인데 그 안에 있는, 음, 이 이상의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자, 오십은 넘지 않겠지, 그치?
사십육도 넘을 것 같은데 답은 사십구일 것 같다는 어, 생각이 드는데, 자, 정확히 알파가 대략 얼마인지를 좀 하면 이게 알파잖아요. 그쵸? 로그 이의 루트 십오가 알파인데, 어, 로그 이의 루트 십오가 대략 어느 정도 값이 되냐면, 음, 어, 뭐보다 작어? 로그 이의 어, 루트 십육보단 작잖아. 그럼 이거는 사가 되는 거니까 로그 이의 사는 이예요. 이보다는 좀 작고요. 음, 뭐보다는 크냐면 영 점 오니까 이게 그 일 점 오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일 점 오가 되려면 어, 로그 이의 이의 일 점 오, 이게 일 점 오인데, 어, 이거는 그러면, 어, 로그 위치 이의 이의 일 점 오, 이분의 삼승이야. 이분의 삼승. 어, 이분의 삼승이니까 이게 로그 이의, 어, 이의 삼승은 팔이고 루트 팔이네. 루트 팔. 자, 이게, 이게 얼마다? 음, 이게 일 점 오짜리, 일 점 오짜리. 그럼 일 점 오 이거의 값은 대략 한 일 점 팔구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어, 이 값이 대략 일 점 팔이나 그 정도 된다고 봅시다. 그럼 여기는 좌변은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이 점 삼, 이 점 삼. A는 이 점 삼보다 크고요. 이 점 삼 정도보다는 크고, 어, 오십일 점 팔 요런 거 사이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 개수는 삼부터, 삼부터 어디까지? 오십일까지 자연수 개수가 되는 거니까 개수가 몇 개? 사십구 개가 나옴을 알 수가 있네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